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요 나무를 한번 보십시오. 이거는 문경의 그 장수 황씨 종택에 있는 요 탱자나무입니다. 저희도 그 수번의 그 나무를 올렸는데 이렇게 탱자나무가 이리 큰 것은 처음 봅니다. 이거는 우리 주로 그 울타리용으로 그 사용하는 요 탱자 가시나무로서 또 열매는 약재용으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아마 탱자가 많이 열었는데 또 이 탱자나무는 어떻게 이렇게를 크게 이 자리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인지 한번 검증을 해보면은 이 자리가 명당 자리가 아니고서는 이렇게를 자랄 수가 오랫동안 수를 보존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저희가 우리 전국을 다니면서 나무를 오랫동안 오래된 나무라든지 또한 노거수라든지 또 천연기념물이라든지 이거 보면은 공통적은 딱 하나입니다. 단 명당 자리가 넓고 좁은 자리에 따라서 나무의 그 수세라든지 이게 조금 다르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, 공통적인 것은 절대적으로 명당 자리 아니고서는 이렇게를 오랫동안 유지가 될 수가 없습니다. 일단 요 안에 한번 길이를 한번 측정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어디까지 있는지를. 명당을 감지하는 초능력을 가지고 있는 저희 집사람이 기가 있는 곳은 반응을 할 것이고 기가 없으면은 반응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. 여기도 기가 있기 때문에 반응을 하는 것이며, 어디까지 있는 걸 한번 봅시다. 이게 아주 지금 그 나무 밑에 잠깐 봅시다. 나무 밑에. 나무 밑에 바로 밑에 나무 밑에는 보면은 상당하게 기운이 지금 현재 1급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게 아마 그 가을에 이렇게 또 노랗게 익으면은 굉장하기가 보기가 아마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. 앞으로 한번 봅시다. 앞에. 아니. 그게. 한 발 앞 당겨 보시고, 한 발 앞에 당겨 보시고, 여기는 상당히 그렇게 넓은 곳은 아니나 그 정확한 자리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여기에 보면은 문경 장수황씨 종택 탱자나무 한국자연유산 지금 천연기념물은 지정은 안 돼 있으며 16세기 후반 항의의 7대손 황시간이 이곳에 자리를 잡았으며 자리 잡고 심은 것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상당하게 그 학술 가치가 높은 요 나무라고를 지금 현재 기록에 적혀 있습니다. 원래 이 나무는 원래 두 그루인데 한 그루처럼을 지금 현재 요 보이고 있습니다. 이게 여기를 안에를 보시면은 엄청난 세월이 흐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
네, 아무튼.
참 탱자나무가 이렇게 큰 거는 처음 보고 있으며, 한번 보시면은 보통 우리가 촌에서 보면은 조그만 그런 나무를 막 알고 있었는데 참 천연기념물로서 지정해도 아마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큰 탱자나무가 몇 그루 없는 것으로 알고 있으며, 이거는 어떤 뭐 보호수도 아니고 단지 오래됐다고는 그것만으로 지금 현재 보존이 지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아마 이런 걸 볼 수 있습니다. 아마 오기명당 가족 여러분께서도 이런 탱자나무 오래된 것을 아마 저희 유튜브에서 볼 수 있지, 어디서는 참 보기 힘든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런 나무도 또 중요하지만은도 항상 그 명당의 기운과 명당의 넓이를 정확하게 측정을 해가지고 아마 보여주는 것은 저희 아마 그 오기명당밖에 없을 거라고 봅니다. 우리가 이런 자리는 집을 짓고 살면은 무병장수할 수 있는 그런 자리로서 모든 질병이라든지 또 어떤 그 자연치유라든지 이런 것도 생기가 있는 곳에 가면은 굉장하게 빠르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도 있고, 오늘은 여기 문경 장수 황씨 종택 탱자나무를 한번 촬영을 해 보았습니다.